교통사고 현장에 잽싸게 달려가는 견인차처럼 사건 사고가 일어나면 온라인상에서 재빨리 콘텐츠를 만들어 조회수를 올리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사이버레카. 중국과 동남아시아에서 즐겨 먹는 잎채소로 줄기속이 비어있는 채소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모닝글로리라고도 불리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공심채. 한국 현대문학의 거장으로 평가받는 소설가입니다. 엄마의 말뚝, 그 많던 싱아는 누가 다 먹었을까 등의 대표작을 남겼습니다. 이 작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박완서. 수사기관이 범인을 식별하기 위해 구금 과정에서 촬영하는 얼굴 사진은 무엇일까요? 머그샷. 영어 단어 족벌주의와 아기의 합성어로 부모의 지위나 영향력 덕분에 별다른 재능 없이도 성공하는 자녀를 일컫는 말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포베이비. 국적을 불문하고 한 나라의 국경 안에서 생산된 모든 최종 생산물의 시장 가치를 말합니다. 국가의 경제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로 쓰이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국내 총생산 GDP. 땅에서 구하기 힘든 17가지 원소를 통틀어 가리킵니다. 첨단기술, 국방, 에너지 등 여러 산업에서 필수 역할을 하고 있는 이 자원은 무엇일까요? 희토류. 여름철에 국가의 표준시보다 1시간 앞당겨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제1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에서 처음 채택한 이 제도는 무엇일까요? 서머타임. 하고 싶은 대로를 뜻하는 라틴어에서 유래한 용어로 연기자가 대본에 없는 대사를 즉흥적으로 말하거나 연기하는 것을 일컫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애드리브. 다음 중 금관악기가 아닌 것을 고르세요. 오보에. 특정한 사상이나 교의를 아무런 비판 없이 기계적으로 추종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독단주의라고도 불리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교조주의. 조선을 최초로 서양에 알린 책입니다. 네덜란드인의 시각으로 17세기 조선의 실상을 기록한 이 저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하멜표류기. 응급의료센터의 상위 개념으로 치명적인 외상을 입은 응급환자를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센터는 무엇일까요?
중증외상센터. 펭귄 무리의 습성에서 유래한 용어로 실패의 위험을 무릅쓰고 먼저 도전함으로써 다른 이들을 뒤따르게 만드는 선구자나 개척자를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퍼스트 펭귄. 유럽 남부에 위치한 삼각형의 반도입니다. 여러 나라의 갈등과 분쟁이 잦아 유럽의 화약고라고도 불리는 이 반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발칸반도. 중국의 인공지능 스타트업으로 2025년 1월 저비용 고성능의 인공지능 모델을 선보여 세계적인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딥시크. 타인을 형사처분 또는 징계처분을 받게 할 목적으로 수사기관에 허위 사실을 신고하는 범죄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무고죄. 도심 낙후 지역의 부동산 가치가 상승하면서 중산층이 유입되어 기존의 거주자나 임차인들이 내몰리는 현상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젠트리피케이션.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리야드. 안구 질환 중 하나로 유리체가 혼탁해질 경우 눈앞에 벌레나 물체가 날아다니는 것처럼 보이는 증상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비문증. 감질나게 하다는 영어 단어에서 유래한 용어입니다. 정식 제품이나 작품을 공개하기 전에 일부분만 보여줌으로써 소비자들의 호기심을 유발하는 광고 기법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티저. 세계 최초로 신호등을 설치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영국. 서로 다른 뿌리에서 나온 두 나무의 가지가 서로 맞닿아 한 나무처럼 자라는 현상입니다. 깊은 사랑을 상징하기도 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연리지. 온라인상으로 상대방에 접근해 이성적 호감을 표시한 다음 신뢰를 형성하여 금전을 가로채는 사기 방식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로맨스 스캠. 서울 종로에 있는 2층 한옥 누각으로 해마다 제야의 종 타종 행사가 열리는 곳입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보신각.